우장산동 조금 뒤로, 뒤로, 뒤로 한 줄로 아니 뒤로 가지 마. 여러분 각 교실의 회장님들 봉사단원들이에요. 경례 한번 박수 시작. 경례. 자, 그러면 저기 뭐야, 마이크 회장님들한테 드릴게요. 자, 뒤로 가지 말고. 자, 일단 자, 인사 한번 하시고 화곡사동입니다 하고 인사 한번 해요.
안녕하세요. 화곡사동 노래교실 김동숙입니다.
그리고 봉사자들 앞으로 나오세요. 요 앞으로, 요 앞으로, 요 앞으로. 별로, 별로. 저쪽으로 조금 더. 넓게. 자, 인사 좀 해주세요.
예, 반갑습니다. 작년에 뵙고 올해 또 뵙습니다. 다들 건강하게 이렇게 만나뵈서 반갑고요. 많이 드시고 오늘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분들 소개를 해야지. 자기.
우리 노래교실의 장순자 이사님 소개합니다. 또 우리 화곡사동의 노래교실 송영숙 부회장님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서로 서로 1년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얘기 좀 해. 마이크 잡고 시작.
1년 동안 고생도 안 했는데. 어쨌든 1년 동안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서 서로 건강하게 잘 교실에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또 여기 이분들은 진짜 우리 교실에서 봉사 많이 하시는 분들인 거 아시죠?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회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 크게, 더 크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민회관입니다. 엊그제 송년 파티 한 것 같은데 벌써 또 1년이 지났고 우리 선생님하고 1년 또 잘 살았죠. 또 내년 1년도 잘 부탁드리면서 오늘 이 기쁜 날 서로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저희 교실에서 저 많이 부족한데 이분들 외에 우리 교실에 또 오늘 파티에 참석 못하셨지만 늘 한마음으로 도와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 저희 교실 봉사하시는 분들 소개해 드릴게요.
자, 쭉 나오세요. 쭉 나오세요. 자, 다른 교실은 조금 뒤로 빠져주고. 네, 그렇지. 자, 와, 많다. 국민회관은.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지금 미모가 제일 빠지시는 분들만 뽑았어. <laughs> 왜냐하면 다들 인물들이 너무 좋으셔서 겨우 했는데 저희 정말 그늘 내주시고 기둥 내주시는 분들이세요. 보이는 데서 보이지 않는 데서 도와주시는 분들이신데 제가 인사드릴게요. 박옥미님.
네, 안녕하세요. 와!
양승영 회원님.
와!
박강남님. 우리 또 이광호 회원님.
멋져!
김영준님.
아,
김유승님.
아.
고맙습니다. 또 내년에도 계속 이렇게 봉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뒤로 빠져주면 돼요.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화곡 6동에서 온 김홍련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 좀 쓰세요. 네. 앞으로, 그치, 그치.
여기 같이 오신 분들하고 열심히 교실을 위해서 봉사하는 분들입니다. 박순옥님 인사 좀 해주세요. 조저미 씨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큰 잔칫날이니까요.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즐겁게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경례, 네, 경례. 아유, 잘했어요. 네. 자, 다님, 혼자 오셔서 외로우시겠다.
안녕하세요.
박수!
신정동입니다. 일단 저희는 제가 바라고 싶은 건 저 혼자 왔잖아요, 오늘. 일단 함성을 한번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와!
잘한다, 잘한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신정동인데요. 신정 3동. 인데 저희는 이제 이렇게 노래교실을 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차곡차곡 다져가는 이 단계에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점이 있더라도 저희가 이제 잘 헤쳐나가려고 이렇게 열심히 서로 단합하고 노력하고 소통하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다음에는 지금 저는 오늘은 혼자 왔지만 다음에는 또 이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저희 봉사단님들 많이 데리고 또 저희 같이 이렇게 동반할 수 있는 회원들을 많이 모시고 제가 한번 열심히 1년 동안 잘해서 모시고 오겠습니다.
와! 다음에, 네.
건강이 최고니까요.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우장산동 회장님.
예, 안녕하세요. 우장상동입니다.
와!
<laughs> 여러분, 오늘 맛난 음식 많이 드시고 후회 없이 놀다 갑시다. 사랑합니다.
회장님 앞으로 이리 나오시고, 회장님 옆으로 이렇게 나와서 앞으로 좀 회장님이 옆으로 좀 오고, 그치, 그치. 자, 쭉 서. 목동 회장님 조금 뒤로 가고.
여러분, 우리 세 분은 저를 도와서 교실에서 봉사를 너무 잘하는 회원입니다. 이순 회원님 인사드려요.
와.
그 다음에 황우연 회원입니다. 한연옥 회원입니다.
아니, 회장님 얼른.
한 말씀.
1년 동안 칭찬해드려야지, 봉사했으니까.
올해 1년 동안 고생하셨는데 내년에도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니, 아까 말도 잘하더구만. 칭찬하라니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목동 회장님. 우장동은 뒤로 좀 빠지고, 목동 회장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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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 그치? 일로 오래니까 말하는 거야. 자, 말씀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을 소풍에서 뵙고 또 이렇게 뵈오니 너무 반갑네요. 근데 참 세월은 빠르네. 유수같이. 우리 집 강화의 정원에 수선화가 금방 폈는 것 같으니 지금은 또 국화가 펴서 또 지고 있는 그 이때 저는 아이러니하게 몇 년 전에도 제 남편이 서울병원에 입원하고 저 혼자 여기 왔습니다. 근데 오늘 또 우리 영감이 또 저기 서울병원에 입원하고 열흘 동안 입원하고 오늘 퇴원하는 날이라서 자식한테 맡겨놓고 저는 무조건 하고 내 생활을 즐겨야 하기 때문에 그냥 뛰어왔습니다.
와, 역시 최고.
네. 저는 남편은 남편이고 제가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에 남편 어떨 때 자기가 몸이 안 좋으니까 짜증 부리지만 저는 그래도 고등부영 가면은 거기 짜증이 쑥 풀리고 노래교실 가면은 쑥 풀리고 이래서 하목은 무조건 하고 나는 서울 자리를 빼달라고 이래서 저는 이 자리를 꼭 참석하고 싶고 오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 좀 시켜, 아니, 칭찬 좀 해봐. 아, 회장님들 좀.
우리 성동모 오락부장입니다. <laughs> 근데 부회장님은 오늘 잠깐 다리가 약간 좀 안 좋아서 지금 저기 계십니다.
네. 아니, 그냥 인사시키라. 네. 내년에도 부탁합니다 하고.
예. 오늘도 맛있게 드시고 즐겁게 저는 흙밖에 안 남았어요. 흙밖에. 그런데 내년에도 또 이렇게 뵙고 이렇게 그냥 즐겁게 살아갑시다.
아니, 동모 좀 칭찬해라니까.
감사합니다.
동모 좀 칭찬하라니까.
선생님, 오락부장이라고 아까 했잖아요.
아, 차렷.
예. 우리 오락부장은요,
그만해, 이제 그만. 고집스.
맨날 호박죽도 잘 해가 오고 우리를 다 먹여 살립니다.
그래. 자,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회장님들도 앞으로 쭉 나오고, 자, 쭉쭉쭉 쓰세요. 자, 쓰셨어요? 네. 자, 좀 앞으로도 좀, 네. 자, 쓰셨어요? 넓게 서요, 넓게. 목동 회장님 좀 옆으로 더 가도 돼. 그래, 그래. 일로, 일로. 네, 네. 자, 디스코 한번 틀어주실래요? 1년 동안 고생하셨지요? 자, 디스코! 여러분 박수! 누가 누가 잘하나? 멋있게! 여러분 박수, 박수! 따라라라. 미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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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1년 동안 고생하셨어. 야, 야. 자, 자, 자. 누가 누가 잘하나? 어느 동이 잘하나? 예, 예, 예. 여러분도 박수! 네, 한 번 더 소리 질러봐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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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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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누가 누가 잘하나? 어느 동이 잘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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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도 박수! 네, 한 번 더 소리 질러봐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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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